오늘은 구글의 Opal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Opal은 나만의 앱을 쉽게 만들 수 있는 도구, 즉 앱 builder인데요. 앱 builder라고 하면 어렵게 들리지만 코딩을 전혀 몰라도 Opal을 활용하면 머릿속에만 있던 아이디어들을 쉽게 앱으로 바꾸어낼 수 있는데요. 사실 저희 데키랩은 원래 Make처럼 자동화 도구에 대해서도 알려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Opal은 Make나 엔팔엔과 같은 복잡한 자동화 tool과는 달리 더 단순하고 직관적인 유아이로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서 이번 기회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Opal은 구글 시트나 피피티, 문서 등 구글 앱을 쉽게 연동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나노바나나 프로나 제미나이, veo three와 같은 최신 AI tool까지 간단한 클릭만으로도 바로 연동할 수 있어서 정말 강력한 앱 builder라고 할 수 있는데요. 더 놀라운 건 블록을 하나씩 연결하지 않고도 앱에 대한 설명을 프롬프트에만 써도 Opal이 알아서 앱을 만들어주곤 합니다. 따라서 개발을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배우기 쉽고 한번 배워놓으면 일상생활에서 도움이 되는 도구들을 이것저것 만들 수 있는 이런 사고방식을 배우실 수 있으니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한 번씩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Opal은 무료로 사용 가능하고 심지어 유료로 사용해야 하는 나노바나나 프로와 veo three도 무료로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Opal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하나씩 알아보고 간단한 앱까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검색창에 Opal이라고 검색한 다음 opal 닷 구글 이라는 주소에 Opal 사이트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우측 상단에 있는 Sign in 버튼을 눌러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시면 되는데요. Opal도 구글의 서비스이기 때문에 구글로 아주 쉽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자, 로그인을 하고 나면 이런 창이 뜰 텐데요. 밑을 보시면 구글의 Opal 팀에서 만든 앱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블로그 글을 써주는 앱부터 플레이리스트를 만드는 앱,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가지고 무언가를 배울 수 있는 앱까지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앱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앱에서 아이디어나 구조를 보고 학습하실 수도 있지만 당장 이렇게 보면 좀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측 상단에 Create New 버튼을 눌러서 나만의 새로운 앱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화면에서 핵심적으로 필요한 내용부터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에 있는 이 화면은 캔버스로서 우리가 만들 앱에 필요한 여러 블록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창입니다. 예를 들어 상단에 있는 User Input이나 Generate, Output과 같은 블록을 클릭하면 이 캔버스 위에 바로 해당 블록들이 생성되는데요. 이 블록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어붙여서 나만의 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user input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 user input은 말 그대로 사용자 입력값으로서 쉽게 말해서 이 앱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요청하는 단계입니다.
예를 들어 제미나이에서 사진을 업로드하거나 텍스트를 입력해서 원하는 정보를 받듯 이 user input 블럭에서 사용자들은 내가 원하는 정보들을 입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사용자의 입력값은 텍스트가 될 수도 있고 이미지가 될 수도 있는데요. 우측 하단에 Advanced Setting, 고급 설정 값에서 사용자로 하여금 입력할 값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값이든 입력할 수 있게 만들 수도 있고 음성을 입력하거나 이미지, 텍스트, 그리고 비디오 등 사용자가 업로드해야 하는 형식을 지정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Input is required 박스를 체크하게 되면 input 값을 반드시 입력하게 되는 박스로 만드실 수 있죠. 그리고 input 블럭에서 프롬프트를 작성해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 쓴 텍스트는 앱을 처음 실행했을 때 나오는 텍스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enerate 블럭은 구글의 다양한 생성형 AI 모델을 의미합니다. 보시다시피 제미나이부터 나노바나나 프로, 그리고 티티에스인 오디오 엘엠과 비디오 툴인 veo까지 선택하실 수 있죠. 선택하는 모델에 따라 원하는 결과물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Generate 블럭을 사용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이미지나 영상, 그리고 제미나이의 답변까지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웃풋 블럭을 살펴보면 사용자의 입력값부터 에이아이가 생성해준 결과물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블럭인데요. 이 아웃풋 밑에 레이아웃을 클릭해보면 간단한 수동 레이아웃부터 웹페이지나 구글 독스, 그리고 구글 피피티나 구글 시트로도 이 결과물, 즉 아웃풋 블럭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Add Asset 버튼은 내가 갖고 있었던 파일부터 유튜브 영상 등을 나만의 앱에 입력할 수 있게 해주는 버튼인데요. Asset은 앱에 미리 넣어두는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Upload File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를 첨부하게 되면 사용자의 입력값 말고 안에 있는 데이터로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즉, 이런 데이터들을 미리 넣어두면 사용자가 매번 정보를 입력하지 않아도 앱에 들어있는 정보를 통해 앱으로 만들 결과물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프리뷰부터 콘솔, 스텝과 테마까지 있는데요. 계속 설명으로 들으시다 보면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으니 이건 간단한 앱을 하나 만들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니까 천천히 따라 만드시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내 얼굴을 넣으면 내 얼굴색에 맞는 personal color를 찾아주는 personal color 진단 앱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꼭 이 앱이 아니더라도 나만의 아이디어가 있다면 비슷한 흐름대로 다양한 앱을 만들어 보실 수 있으니까요. 따라 해보시면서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접목시켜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뭐 증명사진 앱을 만든다거나 합성 어플들을 만들어 보실 수도 있겠죠. 우선 좌측 상단에 앱 이름을 클릭해서 저희가 만들고자 할 앱 이름부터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클릭하면 바로 앱 이름을 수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Personal Color 진단 앱이라고 앱 이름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신의 얼굴을 넣으면 personal color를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앱을 만들기 전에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동작할 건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앱의 사용자로부터 얼굴 이미지를 입력받고 그 해당 이미지로 이 personal color를 진단할 때 주로 사용되는 여러 색깔들을 얼굴에 가까이 댄 이미지를 새로 만들게 하고 해당 이미지를 제미나이에게 주면서 어떤 색깔이 가장 잘 어울리냐고 물어본 다음 거기서 나온 그 정보를 가지고 가장 잘 어울리는 personal color를 알려주는 결과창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사용자가 사진부터 입력해야겠죠? 그렇다면 위 블록 중에 어떤 블록을 생성해야 할까요? 우선 기존에 있었던 블록들은 지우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의 입력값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바로 user input, 사용자의 입력 블록을 생성해야 하는데요. 상단에 있는 해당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블록이 생성되게 됩니다. User input 블록이 생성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사용자로부터 새로운 입력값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새로 생긴 블록을 클릭하게 되면 우측에 스텝 탭이 활성화되는데요. 우선 앱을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 보기 위해서 사용자의 텍스트는 받지 않고 이미지만 받을 수 있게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input 데이터의 필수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해당 체크박스를 활성화하게 되면 이 user input 블록에서 반드시 사용자의 입력이 이루어져야만 앱이 이어서 실행되게 됩니다. 저는 사용자가 얼굴 이미지를 입력해야 그 이미지를 바탕으로 personal color가 붙어 있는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으므로 이 체크박스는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해당 블록을 클릭하게 되면 블록의 이름을 수정할 수 있는데요. 블록의 이름을 얼굴 사진 업로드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캔버스 위에 블록도 수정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이제 사용자로부터 얼굴 이미지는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 이제 받은 이미지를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까요? 사용자가 얼굴의 이미지를 첨부했으니까 그 얼굴의 이미지를 가지고 여러 personal color들을 얼굴에 갖다 댄 이미지를 만들어 줘야겠죠. Opal에서 이미지나 영상, 음성 등 에이아이를 활용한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듯 이 Generate 블럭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상단에 Generate 버튼을 눌러서 Generate 블록을 만들어 주시고 앞서서 얼굴 사진 업로드 단계에서 받은 이미지를 방금 만든 이 Generate 블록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각 블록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블록 오른쪽에 있는 까만 점을 클릭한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서 연결하고자 할 블록으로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인풋에서 받은 사용자 이미지를 그대로 받아서 이 generate, 즉 이미지를 새롭게 생성하는 블록으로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앞선 단계의 블록을 다음 단계의 블록과 연결해서 해당 데이터들을 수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Generate 블록을 보시면 중간에 AI 모델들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나노바나나 프로를 선택해 줄 건데요. 해당 모델을 선택해 주게 되면 그 밑에 이미지 생성은 하루에 제한이 있습니다 라는 문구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말 그대로 나노 바나나와 veo three는 하루에 정해진 생성량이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서 실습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프롬프트를 보게 되면 이 앞선 user input, 즉 얼굴 사진 업로드 단계에서 받은 이미지가 그대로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프롬프트 단계에서 이 사진 데이터를 가지고 새롭게 프롬프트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즉 제미나이에서 나노 바나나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첨부하는 것처럼 사용자가 입력한 이미지가 내가 선택한 모델, 즉 나노 바나나 프로로 요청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만약 이 데이터를 실수로 지워버렸다면 골뱅이를 하나 써주시고 스크롤을 내려서 앞선 스텝에서 받았던 데이터를 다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 호출된 값, 즉 사용자가 입력한 얼굴 사진을 가지고 프롬프트를 작성해 줄 건데요. 저희는 이렇게 생긴 personal color 진단 사진을 만들고 싶은데 프롬프트를 만들기 조금 막막하잖아요. 이번엔 지피티를 활용해서 이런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프롬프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미나이를 활용하셔도 무관한데요. 우선 챗지피티에게 personal color를 측정할 수 있는 기준 색깔들을 계절별로 총 아홉 가지 알려달라고 요청해 볼게요. 그러면 챗지피티가 이런 식으로 계절별로 personal color를 측정할 수 있도록 색깔들을 제안해 주는데요. 이때 영어로 프롬프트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user input의 이미지 얼굴 밑에 아홉 가지 색깔의 커다란 천을 갖다 댄 이미지를 삼 바이 삼 그리드 이미지로 만들어 달라는 프롬프트를 요청해 보았습니다. 이 아홉 가지 색깔은 방금 챗지피티가 제안해 준 색깔로 넣어 달라고 요청해 보았는데요. 그 다음 한글 해석도 요청해 보았습니다. 영상에서 사용된 모든 프롬프트를 포함한 학습 자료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결과 한글 해석도 적절한 것 같아서 지피티가 만들어준 이 프롬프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다시 Opal로 넘어온 다음 해당 프롬프트를 붙여 넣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 지피티가 만들어준 이 user input 이미지에 대한 부분을 지워주고 저희가 사용자로부터 받은 이 얼굴 이미지를 해당 자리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이미지는 없애주고요. 자, 그럼 한번 실행해 볼까요? 실행해 보기 전에 하단에 있는 이 이미지 생성 비율도 선택해 줄 수 있는데요. 저는 일 대일로 선택해 준 다음 앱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Preview 탭으로 간 다음 테스트하고자 할 이미지를 첨부해주고 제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지피티가 제안해 준 대로 personal color 측정에 사용되는 색깔의 천들을 얼굴 밑에 가져다 댄 이미지들이 잘 생성되었습니다. 이때 우측 상단에 콘솔 탭을 눌러보면 각 스텝, 즉 각 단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얼굴 사진 업로드 탭에서는 사용자의 입력값을 받고 해당 이미지를 아웃풋으로 반환해서 다음 단계로 넘겨주었는데요. 다음 단계의 Generate 스텝에서는 해당 얼굴 이미지와 아까 작성했었던 프롬프트로 이런 이미지를 생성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콘솔 탭에서는 각 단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 스텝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한눈에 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이 콘솔 탭에 와서 현재 어떤 상황인지, 어느 부분이 잘 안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이미지를 생성해 준 이 스텝의 이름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생성한 이 이미지를 가지고 제미나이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을 물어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제미나이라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할 거기 때문에 이 Generate 블록을 클릭해주고 제미나이 모델이 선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신 다음 해당 스텝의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앞선 단계에서 생성했었던 이 이미지를 그대로 받아서 해당 이미지를 보고 가장 잘 어울리는 personal color를 이유와 함께 설명해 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즉, 이런 요청은 제미나이 탭에서 해당 이미지를 첨부한 다음 이런 식으로 요청하는 것과 동일한 원리입니다. 자, 그 다음 방금 생성한 이 이미지와 이 이미지를 보고 제미나이가 선택해준 personal color 값을 결과물로 받아보아야겠죠. 결과물을 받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듯 이 아웃풋 블럭을 활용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앞선 단계에서 생성한 결과물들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또 연결을 해주고요. 아웃풋, 즉 결과물로서 보여줄 화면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프롬프트에 작성한 레이아웃부터 제미나이가 생성해주는 웹페이지 형태의 레이아웃이나 구글 독스, 피피티까지 다양한 형태로 생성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제미나이가 생성해준 auto layout을 선택해 볼게요. 이때 우측에서 프롬프트를 수정하거나 하단에서 시스템 지침을 입력할 수도 있는데 저는 앞선 단계의 결과물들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생성된 앱을 실행시켜 주기 위해서 다시 Opal을 새로 고침해주고 앱을 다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이미지를 첨부해주고 제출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고 현재 진행 중인 단계가 시각적으로 표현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 결과물이 넘어갔다는 것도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잠시 기다리니 이런 식으로 개인의 personal color를 분석해준 보고서 형식으로 결과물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제미나이에 따르면 이 아홉 가지 색상 중 상단 중앙에 크림 색깔이 가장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면 이 웹페이지를 하나씩 수정한 것도 아닌데 꽤 깔끔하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이 제미나이를 활용한 auto layout으로 이렇게 깔끔한 앱의 결과물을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내용을 보시면 백 퍼센트 정확하지 않을 순 있지만 나름의 이유를 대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personal color를 측정하는 단계에서 정말 간단하게 가장 잘 어울리는 personal color를 제미나이에게 기존의 명확한 지침 없이 요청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만약 앱을 좀 더 고도화하고 싶다면 이 generate 단계에서 생성하는 이 personal color의 색깔들을 늘려보거나 이 측정의 근거를 강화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앱을 공유해서 다른 사람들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볼 수도 있는데요. 우측 상단에 이 쉐어 앱 버튼을 클릭해서 이 toggle 버튼을 퍼블릭으로 바꿔준 다음 링크를 복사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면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든 앱을 다른 사람이 활용해 볼 수도 있게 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 이미지나 비디오 생성에 한도가 있기 때문에 이 생성 한도를 고려해서 활용하셔야 하겠죠. 자, 오늘은 구글의 Opal로 나노바나나나 제미나이 등을 활용해 보면서 나만의 앱을 쉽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보셨다시피 이제는 누구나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AI 도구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만들었던 퍼스널 컬러 측정 앱처럼 매일 반복하는 작업을 자동화해 보거나 생각만 했던 내 아이디어를 바로 테스트해서 진짜 가능한 건지 가능성을 확인해 보실 수도 있겠죠. 이렇게 자기가 생각했었던 아이디어를 하나의 앱, 하나의 결과물로 만드는 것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앞으로 AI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런 역량은 필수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쉬워 보이지만 이런 사고방식의 여부가 나중에 더 큰 차이를 불러올 거라 생각합니다. 한번 해보시면 나만의 아이디어를 직접 구현해낸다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AI 이미지나 영상 생성에 더 특화된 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캐릭터의 이미지와 내가 만들고자 할 씬의 내용을 입력하게 되면 씬 안에 각 샷별로 이미지들이 생성되고 영상 프롬프트까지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자동화 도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이해하셨다면 다음 영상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 다음 영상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